저 안녕하십니까. 하늘에서 봤듯이 바로 여기입니다. 저기 여기 그 묘 보이는 거는 이제 그 옮겨 주기로 하신 거예요. 매매했을 당시에 위치적으로는 참 좋아요. 그죠? 큰 도로에 이렇게 딱 맞닿아 있고 뭐 나쁘지 않습니다. 근데 이제 보존관리 지역이라는 거 뭐 알다시피 뭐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 관리 지역 중 제일 규제가 세죠. 보존관리 지역은 20%입니다. 20% 그 건폐율. 그러니까 뭐 1000평을 짓는다면 200평 짓는다는 겁니다. 집을. 그게 20%라는 거예요. 근데 집을 뭐 200평까지 지을 사람이 어디 있어요. 그죠? 자, 이렇습니다. 위치는 참 좋아요. 이런 거 뭐 어떻게 해야 돼? 투자로 이렇게 좀 사놔도 이렇게 좀 그런 거에 이렇게 좀 필요한 땅일 것 같아요. 그리고 뭐를 여기서 농사 지으시고 이렇게 좀 사놓고 투자? 뭐 저는 그런 것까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사놓으면 마음 따뜻해지잖아요. 그죠? 땅 사놓으면 <laughs> 따뜻한 마음. 이게 1000평 정도 됩니다. 자, 이거 평당 30만 원씩 달라 하시네요. 자, 그렇게 나오십니다. 자, 이렇습니다. 제가 보기에 위치도 그렇고 다 생긴 것도 그렇고 나쁘지 않습니다. 괜찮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